캠핑 첫 달 저렴한 차박 텐트 세팅으로 캠핑장 비용마저 아끼려고 노지 캠핑으로 시작. 두 달 동안 차박을 해보다가 몸이 부서질 것 같아 오토캠핑이라는 걸 해보려고 들어간 첫 매장이 바로 스노우피크. 텐트 하나 이백만 원 결제. 곧 추워진다고 해서 화목난로도 사보았다. 너무 재밌어서 텐트를 또 하나 구매했다. 겨울이 너무 좋아서 장박까지 결심. 큰 면텐트가 필요하다고 해서 나만의 텐트를 쓰고 싶어 면텐트를 두 개 구입 후 연결 가능 커넥터까지 구매해보니 어느새 이백만 원 또 소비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작. 겨울이 지나 여름이 되면 또 더울 것 같아 폴러스터프 텐트, 도플갱어 타프, 전혀 상관없는 가마보코 라지도 구매해두었습니다. 이렇게 일 년 만에 천오백만 원 이상 사용하고 올해는 작년보다 더 탕진하고 있습니다. 곧 올해 편도 정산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능하면 이 영상은 캠핑을 반대하는 당신의 배우자 혹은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는 절대 안 보여주시길 강력히 권장드립니다.
Now we're too busy fighting over.
크리스 취미생활.